네, 안녕하세요. 메이슨입니다. 자, 우리 today's the 9th of December, 우리 Wednesday class 수업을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읽어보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Hi, Barbara. I have great news. Oh, yeah? Tell me about it. I found a great job with great pay. What kind of job is it? It's at a cosmetic store, but there's one small problem. What kind of problem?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 I'll give some information이 될 거예요. 자, 일단요, Hi Barbara 너무 많이 있으니까 일단은 바가 아니고 뭐라 그랬죠? Bar 사운드로 좀 땡겨주라고 말씀드렸습니다. Bar 사운드로 좀 땡겨주세요. 바가 아니고 뭐라고요? Bar 사운드.
Bar.
그 다음에 바라가 아니고 뭐라 그랬죠? Bra 사운드로 힘이 살짝 빠지면서 Barbara, Barbara 사운드라고 말씀드렸었어요.
Barbara. Barbara.
자, 그러니까 요거 발바라가 아니고 뭐라고요? Barbara 사운드. 그래서 Hi Barbara 하고 나선 I have 할 때 have 하지 말고 내가 V, E로 끝난 녀석들은 살짝 윗니가 아랫입술을 물어주시고 나서 바람이 훅 하고 빠지라 그랬습니다. Have가 아니고 뭐라 그랬죠? Have 사운드로 말씀드렸어요.
Have.
Have 하고 나서 great이 아니고 자음 다음에 있는 R 사운드는 어떻게 하라 그랬죠? 으리, 으라, 으레, 으루 사운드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니까 great보다는 어떻게 하라고요? Great 사운드에서 great보다는 great, great, great 사운드지 rate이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great 사운드 요거 한번 읽어볼까요?
Great.
그래서 great이 아니고 뭐예요? Great 사운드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Great 시작. Great 사운드.
Great.
그래서 great news가 되는데 그래서 I have great news, 여기서 뉴스는 그 여러분들이 얘기하는 그 newspaper 할 때 그 뉴스가 아니고 뭐죠? 소식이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소식이라고 할 때는 대충으로 good news 아니면은 bad news라고 보실 거예요. 근데 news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를 들어서 I have some good news라고 얘기해요. 그럼 news일까요? news일까요? 이거 여러분들이 아실 필요가 있어요. 자, information 이따가 얘기할 거지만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Information, 그 다음에 news 이런 것들은요, 복수, 단수가 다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some good news가 아니고 good news고요. Some informations가 아니고 some information에서 끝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news 같은 경우에 요거 꼭 복수 취급하시면 안 돼요. 이거 다 복수도 단수도 똑같은 녀석이야. 자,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고 싶어요, 오늘. I have some good news and some bad news 해가지고 좋은 뉴스와 나쁜 뉴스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도 똑같죠? 야, 나 지금 좋은 소식이랑 나쁜 소식이 있어. 뭐부터 들을래? 라고 할 때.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은 뭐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저 좋은 뉴스부터 듣고 싶습니다. 그럼 뭐겠어요? Give me some 좋은 소식, good news first. 이렇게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저 좋은 소식부터 알고 싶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은요, 좋은 소식은요, 이제 유튜브에서 요거를 팝송 영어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거기에서 얘기한 게 10분이었잖아요. 10분 강의예요.
근데 지금 아시다시피 제가 이거 10분 만에 다 못하잖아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원하셨지만 전 이 강의를 할 수가 없단 얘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좋은 뉴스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나쁜 뉴스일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지금 고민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어제 강의에서 제가 뭐 말씀드렸죠? 아, 내가 졌다, 내가 졌어, 내가 설득당했어 라고 할 때 뭐라 그랬죠? I'm sold 혹은 I'm convinced 라는 표현을 쓴다 그랬잖아요. 이런 것들 제가 부연적으로 좀 설명을 해야 아, 이래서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그런 부분들이 좀 있죠. 이거를 바로 관용어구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조금 설명을 드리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긴 하는데 뭐 어려워요. 사실 이건 문법적으로 이해하면 차라리 그건 쉽지만 이거는 정말로 그거 자체를 거의 암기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살짝 재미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이에요. 좀 의견을 조금 들어야 돼요. 왜냐면 10분 강의에서 이걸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지금 PD님이랑 막 이런저런 막 얘기가 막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 강의가 좋다라고 말씀해 주신 분들은 만약에 10분짜 강의가 되면은 전 이거를 다 못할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서 한 두 줄? 뭐 많으면 한 세 줄? 요 정도밖에 못할 거거든요. 라고 해서 나는 두 줄이어도 수업을 듣겠다 라고 말씀을 해주실지 그게 조금 저는 좀 의문이 좀 들거든요. 이거를 전반적으로 제가 다 설명을 다 드리기 때문에 이 강의가 필요하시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지, 정말로 이거 10분짜리 해가지고 요거 정도 설명해가지고 내가 필요하다? 그건 모르겠어요. 이건 제가 그냥 약간 좀 프레임에 제가 갇혀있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전반적으로 저한테 말씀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한테 이 강의가 좋아요 라는 거는 이 강의가 좋다는, 이 전반적으로 제가 다 설명드리는 게 좋다는 건지, 제가 은연중에 계속 여러분들한테 자꾸 말하게 시키잖아요. 여러분들이 따라 하시는지 안 따라 하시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은근히 그거를 여러분들한테 자꾸 그걸 꺼내려고 하는 게 제 어떻게 보면 제 목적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자꾸 저를 따라하게 시키는 게. 근데 그거 따라하게 시키는 거를 지금 이 수업에서 배제를 시켜버리면은 과연 그게 어떨지도 좀 저한테 좀 얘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거 따라하는 거를 빼버리면 생각보다 돌아가는 러닝타임이 굉장히 많이 줄 거예요. 근데 그냥 제가 이것만 설명해버리고 마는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시간이 좀 짧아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여쭤보고 싶어요. 좀 제가 요구사항이 엄청 많아졌죠. 네. <laughs> 근데 생각보다 할 게 없어요. 왜냐하면 발음은 어떤 선생님이 맡아주시기로 했고요. 패턴이 거의 될 거예요. 패턴 수업이 또 있을 거고요. 그다음 콩글리시는 실질적으로 우리 수업이랑 전혀 관계가 없는 수업이 될 수 있어서, 네, 그런데 그리고 나서 제가 회화예요. 네, 한 분은 이제 MC를 보시기로 했기 때문에 그래서 네 분인데 제가 지금 이 강의를 어느 정도 해버리면 왠지 발음도 침범을 해버리고 그다음 패턴도 어느 정도 좀, 근데 패턴은 많이 침범 많이 안 하겠죠? 근데 발음적인 부분에서 많이 좀 침범을 하게 될 것 같아서 그렇게 되면은 회사에서 과연 그거를 좀 좋아할까? 그렇게 또 생각이 또 들어버려가지고 되게 많이 좀 고민이 좀 되거든요. 여러분들이 조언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자꾸 바라는 게 많아지는 것 같아서 좀 굉장히 죄송스러운데 근데 제가 어디다가 여쭤볼 데가 없어요. 여러분들이 좀 네, 앞으로 우리 같이 만들어 나가는 수업을 좀 위해서는 또 동생 좋은 강의 만들 수 있도록 좀 도와주자라는 마음으로 좀 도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좋은데 이런 부분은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아니면 나는 만약에 10분짜리 수업이다라고 하면 난 차라리 이런 거를 좀 했으면 좋겠어. 이런 부분들을 저한테 좀 얘기를 해주세요. 최대한 받아들여서 좀 좋은 강의를 좀 만들어 보고 싶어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네, 저 좀 도와주세요. 어쨌든 great news와 bad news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Hi Barbara, I have great news가 되는 거. 자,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갑시다. 시작. Hi Barbara, I have great news. 한 번 더 시작. Hi Barbara, I have great news. Great news가 아니죠. 우리 great news예요. 자, 근데 하나만 더 얘기합시다. 회색 뉴스가 되지 않도록 조심을 해주실 필요가 있어요. 자, 무슨 얘기냐? 우리 T 사운드랑 D 사운드랑 N 사운드는 어떻게 하기로 했죠? 윗니 뒤쪽을 꾹 하고 눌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great 할 때 rate 할 때 eight, eight, eight 하면서 어떻게 되죠? 꾹 하고 눌러지는 사운드가 만들어져요. 근데 회색이라고 할 때는요, 이게 gray가 아니고 gray예요. 미국에서는 요걸 많이 보실 거예요. 회색이라고 할 때.
Gray.
그래서 gray 사운드죠. 그러니까 gray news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회색 뉴스가 되는 거고요. Great news가 돼야지 진짜 좋은 소식이 되는 거예요.
Great news.
그래서 great news랑 그 다음에 회색 소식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Gray news가 되는 거예요. Gray news.
Gray news.
무슨 느낌인지 아시겠죠? Rain news랑 ray news 사운드가 두 개가 달라요. 그거까지 좀 신경을 좀 쓰셔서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Hi Barbara부터 가겠습니다. 할게요. 시작. Hi Barbara, I have great news가 되는 거. Oh yeah 하고 나서는 tell me about it이 되는데, 자, 일단 tell 하면 뭐예요? 명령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에게 말해줘. Tell me 할 때 나에게 말해줘가 되는데 telling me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나에게 말하는 것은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to tell me 하는 뭐겠어요? 나에게 말하기 위해서는이 되겠죠. 자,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줘, 이것에 대해서 얘기해줘 라는 얘기니까 제가 요거 it 대신에 뭐 써도 된다 그랬죠? This를 써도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 요거 기억나시죠? 자, tell me about it인데 about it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About it, about it. 근데 불편하지 않으세요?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를 굴려버리면 어떻게 되죠? About it처럼 서 tell me about it, tell me about it, tell me about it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죠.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Tell me about it. 한번 갈게요. 시작. Tell me about it. 한 번 더 시작. Tell me about it 해서 그것에 대해서 얘기해봐 했더니요. I found 해서 내가 찾았어 라고 하고 나서 살짝 쉬어주시면 돼요. 그럼 I found a great job. I found a great job인데 이렇게만 되는 게 아니죠. 그럼 어떻게 될 수 있어요? D랑 O랑 붙으면 어떻게 되죠?
Found a great job에서 I found a great job, I found a great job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I found a hack online. I found a hack online.
Found a cut, found a cut, found a cut.
내가 nd로 끝난 녀석들은요, d 사운드 날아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n이랑 o랑 붙여보세요. 그럼 어떻게 돼요? I found a great job, I found a great job 사운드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Found a ship captain. Found a ship captain. Found a ship captain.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운드가 만들어지는 거 알아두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요. I found a great job. 근데 with great pay가 되는데 with까지 가지 말고 우린 뭐라고 알고 있다? With에서 끝내주셔야 된다.
With.
그래서 with 하고 나서 우리 great pay인데 결국 pay는 뭐겠어요? salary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salary라고 할 때 salary가 아니고 의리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어떻게 돼요? salary가 되는 거예요. salary.
Salary.
그래서 salary 사운드지 salary, salary가 아니에요. 우리 연봉이라고 할 때 salary.
Salary.
그래서 salary 사운드를 만들어 주시고요. 혹은요, 여기에다가 근무 조건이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뭐 good이나 뭐 great 하고 나서 working conditions라고 얘기하시면 좋아요. conditions. 그래서 condition이 뭐예요? 우리 세부사항, 조건들 이런 거 할 때 condition이라는 걸 보실 수 있죠. 그래서 working condition이 뭐겠어요? 뭐 working hours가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duties 해가지고 무슨 일을 할지 duties 안에 약간 들어있는 느낌으로 좀 position이라는 것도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고요. benefit이라고 얘기해서 benefit이 아니고요. benefit 사운드로 힘이 살짝 빠져요. benefit이요, benefit.
Benefits.
그래서 benefits가 뭐냐면은 복지를 얘기할 때 benefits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래서 working conditions 같은 경우엔 요 정도에 대한 얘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 found a great job with great pay가 되는 거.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 found a great job with great pay가 되는 거. 다시 한번 더 시작. I found a great job with great pay가 되는 거. 자, 그랬더니 what kind of job is it? 이 되는데, 자, 일단은요. What kind of에서 D 사운드랑 of랑 붙여버리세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Kind of로 연결되면서 kind of 사운드인데 kind of가 아니죠. 이거 내가 어떻게 알았죠? 한 음절로 of 사운드라고 말씀드렸어요.
Of.
Of 사운드예요.
Of.
Of 사운드죠. 그러니까 kind of가 아니고 어떻게 됐어요? Kind of, kind of 사운드예요.
What kind of deal? What kind of deal? What kind of deal? What kind of deal?
근데 kind of 사운드면 되겠어요? 여기서 설명드렸잖아요. 어떻게 돼요? D 사운드 날아갈 수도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Kind of, kind of, kind of 사운드로 만들어 줄 수도 있을 거예요. 그쵸?
What kind of jobs? What kind of jobs?
자, 근데 내가 그냥 kind of만 나오면은 제가 뭐라 그랬죠? Kind of 혹은 sort of 해가지고 요거는 좀이란 뜻도 있다라는 거, 요것도 알아두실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대체적으로 의문사 다음에 kind of가 나올 때는요, 여러분들 그냥 어떠한 종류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what kind of job is it 되는데 일단 job하고 쉬어주시고요.
왜냐하면 어떤 종류의 직업을 is it 이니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what kind of job 할 때 약간 job보다는 살짝 J 사운드는 좀 모여 있으면 좀 좋아요. 그래서 job보다는 약간 job 사운드.
Job.
Job 사운드, job 사운드.
Job.
근데요, job하고 쉬어주시고요. is, it이 어떻게 붙을까요? Is it 사운드로 자음이랑 모음이랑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is it 사운드로 연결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끊어봅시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What kind of job is it? What kind of job is it? 사운드로 만들어지거나 혹은 여기가 연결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What kind of job이 job이가 되면서 job is it, job is it, job is it 사운드로 만들어지죠. 그래서 job is it 혹은요 job is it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거 한번 1번처럼 해가지고 job에서 우리 주어 앞에서 딱 끊어주시고 그 다음에 is it 사운드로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What kind of job is it? 한 번 더 시작. What kind of job is it? 그러면은요, 이번에는 job is it 사운드로 다 달려볼게요. 시작. What kind of job is it? 한 번 더 시작. What kind of job is it? 사운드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네요. 그쵸? 자, 그러면은요. 자, 그럼 저 뭐 하나 여쭤볼게요. 어떤 종류의 영화를 좋아하십니까? What kind of movies 하고 나서 뭐라 그러면 되죠? Do you like? 이에요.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기 요 녀석은 what kind of 명사, 이 녀석은요 사실 없어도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what is it 하면 뭐예요? 무엇이냐가 되는 거죠. 그럼 what do you like 하면 뭐예요? 뭘 좋아하니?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what kind of job이 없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야? 무엇이니? 근데요, 자, what kind of job이 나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어떤 종류의 job이니? 라고 얘기하는 거죠. 무엇이니? 라는 얘기니까요. 그쵸? 그러니까 요거 what kind of 없었을 때와 있을 때랑 크게 차이를 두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요거 갑자기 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말란 얘기예요. 요게 갑자기 없어지면 what is it 하면 이것도 모르시면 안 되잖아요. What is it 하면 뭐야? 이것은 무엇이냐? 근데 자, what kind of job is it 하면 뭐라고요? 어떤 종류의 직업이니가 되는 거예요. 자, kind of job 나왔다고 너무 겁먹지 말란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it's at 이라고 얘기할 때 is가 아니고 내가 ts 사운드를 어떻게 만들라 그랬죠? 우리 윗니 뒤쪽에다가 혀가 딱 밀어진 상태에서 it's, it's, it's 사운드예요. 그다음에 it's 하고 쉬어주시고 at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Ts 사운드랑 at이랑 연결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It's at, it's 그래서 at, at, at 사운드로 연결되죠. 그래서 it's at 하고 쉬어주시고요. A cosmetic store에서 우리 cosmetic store 하면 뭐겠어요? 우리 화장품 가게에서 일하는 직업이야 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겠어요? 이 job은 is working at a cosmetic store에서 일한다는 job이야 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겠죠. 그래서 it's로 그냥 job을 그렇게 얘기를 해버렸는데 it's at 하고 쉬어주시고 여기도 연결될 수 있죠. It's at a, it's at a 한번 at a, at a, at a 사운드가 되면서 it's at a 사운드예요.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It's at a, 시작. It's at a, 시작. It's at a 사운드. 그 다음에 이게 cosmetic 하면 뭘까요? cosmetic이에요. 그래서 매당세 찍어주세요. 그리고 cos보단 cos, cos에서 cosmetic, cosmetic 사운드거든요.
Cosmetic.
Cosmetic 해가지고 여기 매 강세가 찍히면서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T 사운드가 굴려집니다. 근데 cosmetic보다는 cosme, cosme 사운드를 해가지고 cosmetic의 느낌. 근데 tic이 어떻게 굴려져? metic으로 굴려지는 거죠. 그래서 cosmetic, cosmetic, cosmetic 사운드예요.
Cosmetic.
그래서 cosmetic 사운드 너무 cosmetic 하지 말란 얘기예요. cosmetic 하면 뭐죠? 여러분들 화장품이라고 할 때. 자, 그래서 cosmetic 하면 뭐냐면은 화장품이 뭐 미용의라고 해서 뭐 그렇게도 많이 쓰일 거고요. 그 다음에 cosmetic 자체가 화장품이라고 명사로도 쓰이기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s를 붙이기도 하고 s를 안 붙이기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근데 요거 이렇게도 많이 보실 거야. cosmetic surgery라고 하면은 이게 뭘까요? plastic surgery랑 똑같은 얘기예요. 우리 미용으로 성형하는 거 있죠? 네, 그럴 때 cosmetic surgery 혹은 plastic surgery라고 많이 보실 수 있는 녀석. 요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있어도 좋고 없어도 좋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it's at a cosmetic store인데 cosmetics store보다 s가 자연스럽게 연결되니까 어떻게 되죠? cosmetic store 사운드인데 여기도 s 다음에 tpk 사운드니까 store보단 약간 store 사운드를 좀 만들어주세요.
Store.
Store 아니죠? Store에서 er, er 하면서 혀가 뒤쪽으로 말리는 느낌을 만들어주세요. 그래서 it's at a cosmetic store 되는 거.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It's at a cosmetic store. 한 번 더 시작. It's at a cosmetic store 했더니 but 그러나 there is 해가지고 있다라고 할 때 there is 하나가 있을 때는 there is 하시면 되시고요. 두 개 이상 있으면은 there are 이라고 얘기하면 좋다 그랬어요. 그래서 there is, there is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대체적으로 많이 굴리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R 사운드랑 is랑 연결되면서 there is, there is, there is 해가지고 약간 ris처럼 자연스럽게 좀 굴려지는 느낌. There is, there is, there is, there is 사운드. 그래서 이걸 apostrophe s로 이렇게 연결하면 어떻게 되죠? There's라고도 들어보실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래서 there is 하고 쳐주시고요. One 이래서 one small problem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혹은요. 어떻게도 붙을 수 있어요? There is one, one, one 사운드 하면서 there is one, there is one, there is one 사운드로 there is one small problem. 그래서 there is one small problem 이렇게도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어요.
Actually, there is one thing. Actually, there is one thing. Actually, there is one thing.
자, 근데 이게 small이 아니고 웬만하면 all 하면서 좀 턱이 좀 내려가면서 small, small, small 사운드로 small보다는 small 사운드로 약간 턱이 좀 내려가셔야 돼요.
Small.
small 하면서 입이 약간 모아지면서 시작했다가 어 하면서 턱이 좀 내려가는 느낌. small 사운드예요.
Small.
그다음 problem이 아니죠. problem이죠. problem.
Problem.
Problem 사운드는 아셔야 되죠. 그래서 there is 하고 쳐주시고요. One small problem 이렇게 한번 읽어볼게요. There is에서 한번 쉬어줍시다. 할게요. 시작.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 한 번 더 시작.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 인데 요거 한번 there is one으로 한번 자연스럽게 연결해 볼게요. But부터 갑시다. 시작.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 한 번 더 시작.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 사운드로 연결될 수 있고, 자, 이게 problem 대신에 issue라는 단어도 많이 보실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problem, issue 둘 다 보실 수 있는 문제라고 할 때, 그래서 small issue, small problem. 그래서 it's at a cosmetic store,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까지 되는 거예요. 두 줄 한번 읽어볼게요. 갑시다. 시작. It's at a cosmetic store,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까지 됐더니 what kind of problem 한번 보겠어요. What kind of problem? 어떤 종류의 문제이니? 라고 할 때 여기도 또 뭐 하시면 되겠어요? Is it? 까지 만들어 주시면 완벽한 문장. 혹은요, 그래서 what kind of problem 한번 보라고요. 어떤 종류의 문제이니? 란 얘기예요. 사실 is가 이니랑 없는 거죠. 아직 is it이 없으니까. 자, 그래서 what kind of problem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갑시다. 시작. What kind of problem 한 번 더 시작. What kind of problem 했더니 I don't know 해가지고 나 모르겠다가 됐는데 우리 이 녀석은 너무 많이 했다. 일단은 이 녀석이 I 사운드가 날 수도 있고요. 아 사운드 날 수도 있다. 자, 근데 I don't know 혹은 그러면 빨리 넘어가면 I don't know 사운드도 보실 수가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모음 사운드 사이에서 D 사운드가 굴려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럼 어떻게 될 수 있어요? I don't know 혹은요 I don't know 사운드로 만들어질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I don't know 해가지고 나 잘 모르겠어 anything 어떤 것도 잘 모르겠어 라고 할 때 내가 강조가 될 때 any 하면서 약간 강조가 된다 그랬죠. 그래서 I don't know anything 아무것도 모르겠어 about cosmetics 해가지고 뭐예요? 나 cosmetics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라는 얘기니까 이 녀석 대신에 또 뭐 하시면 되겠어요? I have no idea about cosmetics 이렇게 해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약간 좀 강조가 될 때는 I don't know anything 혹은 I have no idea 해가지고 나 정말 하나도 모르겠어 라고 할 때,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전혀 라고 얘기할 때는요 at all 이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부정에서의 at all 같은 경우엔 전혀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의문문에서의 at all 같은 경우에는요, 조금이라도 정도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이라도 없어가 바로 결국은 전혀라는 의미로 이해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 at all 이렇게 해도 전혀 모르겠어 라고 할 때, 그래서 I don't know at all 하면 뭐예요? 나 전혀 모르겠어 라는 얘기죠. 자, 요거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 되는 거 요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갑시다. 시작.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 한 번 더 시작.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가 되는 거. 자, 그랬더니 I will 해가지고 I will give가 되는데 뭐예요? 그럼 내가 줄게. 누구에게? 너에게가 되는데요. 자, 일단은 I will 이 한 번에 뭉쳐지면 어떻게 사운드 난다 그랬죠? I'll 사운드 만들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I'll think about it. I'll think about it. I'll think about it.
그쵸? 자, 그러면은 you will은 어떻게 된다? You'll 사운드 만들어진다.
It'll do fine, Laurel. It'll do fine, Laurel. It'll do fine, Laurel.
자, 그 다음에 he will은 어떻게 된다? He'll 사운드.
What do we do?
He'll find us.
What do we do?
He'll find us.
What do we do?
He'll find us.
그 다음에 she will은 어떻게 된다? She'll sound.
She'll be back. She'll be back. She'll be back.
We will은 어떻게 된다? Will sound.
We'll be fine. We'll be fine. We'll be fine.
They will 같은 경우엔 they will보단 거의 they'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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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ll 거의 한 음절의 느낌으로 만들어진다. 막 그거 말씀드렸었죠.
They'll fit. They'll fit. They'll fit.
There'll be time for that. There'll be time for that. There'll be time for that.
It will은 어떻게 만들어진다 그랬죠? 약간 it'll sound 만들어진다.
It'll be fun. It'll be fun. It'll be fun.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that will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된다? That'll sound로 만들어진다.
That'll be $1,100. That'll be $1,100. That'll be $1,100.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한 번씩 한번 읽어보고 넘어갈게요. I will이 아니고 보다 I'll sound, you will은 you'll sound, he will은 he'll sound, she will은 she'll sound, we will은 we'll sound. 그 다음에 it will은 어떻게 된다고요? It'll sound. 그 다음에 that will은 어떻게 된다고요? That'll sound. 그 다음에 they will은 어떻게 된다고요? They'll sound로 만들어진다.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잘 안 들려요. 그래서 I'll give you가 되니까 뭐예요? 내가 너에게 줄게가 되겠죠. Some information 해가지고 몇 개 좀 information을 줄게 라는 얘기니까 사실 여기에다가 팁을 만들어도 좀 좋을 것 같아요. 좋은 내용, 그래서 좋은 팁을 좀 내가 너에게 얘기해 줄게. 그래서 I'll give you some tips 혹은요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이 되는데, 자, 일단은요 이 녀석은 may에다 또 강세를 좀 찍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for에다가 동그라미를 좀 쳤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이게 r 사운드를 땡겨야 되거든요. 그래서 in for, for, for 하고 나서 mation이에요. information이 아니고요. Information, information이지 information이 아니에요. Information 사운드거든요.
Information.
그래서 information이지 information이 아니에요. Information이 아니고 informa, forma, forma에서 formation에서 R 사운드를 좀 땡겨주실 필요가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인데 some information, some information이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 같고요. M 사운드랑 in이랑 연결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Some information, some infor, some infor, some infor 사운드 연결되면서 some information, some information 사운드로 만들어질 수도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내가 너에게 힌트를 줄게 라고 하려면요, I'll give you some hints가 될 거예요. 아시겠죠? 뭐 팁을 주려면요, I'll give you some tips가 되면 될 것 같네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 요거 한번 읽어볼게요. 갑시다. 시작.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 한 번 더 시작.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요, 요거 다 읽어보고 오늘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할게요. 시작. Hi Barbara, I have great news. Oh yeah? Tell me about it. I found a great job with great pay. What kind of job is it? It's at a cosmetic store, but there is one small problem. What kind of problem? I don't know anything about cosmetics. I'll give you some information이 될 거예요. 자, 수고 많으셨고요. 우리 see you guys 우리 Thursday 클래스 수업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Here.
Lincoln, why are you? Why are you trying to be hip? Why are you trying to be hip? A sleeping pill.
Captain?
Because I have a big
Why are you sitting at my desk?